안녕하세요. 대표가 치과의사인 병원 마케팅 대행사 DMC 고바퀴 팀장입니다. 1년 전쯤 저희 회사에 마케팅을 맡기고 싶다며 찾아오셨던 치과의사 원장님이 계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이야기를 나눠보니 이미 기존에 다른 마케팅 대행사에 일을 맡겨보신 경험이 있으셨습니다. 왜 다른 업체로 바꾸시려고 하시는지 이유를 여쭤보니까 우리 병원 이름을 달고 광고가 되고 있지만 사실 우리 병원만의 이야기라고 하기 힘들다. 가령 치아 교정에 대한 글을 올려달라고 부탁을 하면 특색 없는 아주 평범한 치아 교정의 정의와 방법에 대한 이야기만 쓰고 이미지 또한 어디서 퍼온 듯한 사진을 활용하거나 우리 병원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담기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글과 이미지에 박혀있는 우리 병원 이름을 빼고 다른 병원 이름을 써도 전혀 어색할 것이 없는 수준의 광고밖에 해주지 않는다는 것이 주된 고민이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광고하지 않는 대행사에게 일을 맡겨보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DMC는 자신있게 저희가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원장님이 문제의식을 느끼셨던 일반적인 대행사들이 일하는 방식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어떻게 컨텐츠를 제작하면 원장님과 환자 모두 만족할 만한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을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1년간 이 병원의 컨텐츠에 어떤 식으로 변화를 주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정보만 나열하는 광고는 잠재 고객이 단순히 정보를 얻어가는 글이 될 뿐 나를, 내 병원을 찾아가 보고 싶다는 확신이나 호기심, 공감, 감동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해결책을 써서 변화를 주었습니다. 첫 번째, 공감할 수 있는 글을 썼습니다. 병원을 찾는 환자는 불편하고 아프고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별일 아닌 듯 보이지만 통증을 느끼는 본인 입장에서는 고통스럽고 두려워서 빨리 원인을 찾아 해결하고자 합니다. 이런 환자들을 위해 질환에 따라 느낄 수 있는 불편함을 알려줘 공감하고 이해를 이끌어내고 치료가 가능한 방법을 최소한 한두 가지를 설명해 주어서 간단한 시술을 통해 쉽게 해결하고 편해질 수 있다. 혹은 치료가 조금 어렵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원장님의 실력이나 치료의 효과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장비가 있음을 알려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씁니다. 원고에 맞는 적절한 이미지는 정보를 전달하는 데 있어 큰 힘을 실어줍니다. 치료를 하는 방법, 과정이나 시술에 쓰이는 장비나 재료를 직접 촬영해 이미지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마케팅 대행사는 이런 자료를 원장님께 요청하지 않습니다. 일부 원장님 또한 원내에서 촬영이 가능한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바쁘다는 이유로 제공해 주지 않으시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마케팅 회사는 인터넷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이미지나 그래픽 자료를 가져와서 사용하게 됩니다. 결국 잠재 고객은 이런 이미지를 통해 별다른 정보를 얻지도 못하고 열심히 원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읽고 싶지 않은 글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저희 DMC는 원장님께 원내에서 직접 자연스럽게 촬영한 사진을 요청드리고 환자들에게 소개해 줄 수 있는 실제 치료 사례를 제공해 주십사 부탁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병원은 약 1년간 매일 하나의 글을 올리고 있고 수많은 임플란트, 치아 교정, 충치, 사랑니 등의 실제 사례를 다루며 환자들에게 충실한 다양한 정보 제공과 아, 이 병원에서 이 선생님에게 치료를 받아보고 싶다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마케팅 회사가 아무리 해드리고 싶다고 해도 원장님의 열정과 도움, 협조가 없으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DMC는 함께 일하고자 하는 원장님을 만났을 때 진심으로 내 일처럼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DMC 고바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o, I can't be responsible, responsible. It ain't my fault.